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녁 저희들을 인도하시고 주님의 거룩하신 말씀 앞에 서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주님을 경외하고 경배하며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고집을 다 무릎 꿇리고 주님만을 바라보기를 소원하오니 이 시간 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말씀 안에서 깨달음이 있게 해주시고 말씀 안에 순종하게 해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그 귀한 진리들을 배워갈 수 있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오백삼십오 쪽 열왕기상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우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삼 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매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삼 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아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삼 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습니다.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아멘. 솔로몬이 죽고 이제 그의 아들 중에 르호보암이라고 하는 사람이 솔로몬의 뒤를 이어 왕이 됩니다. 솔로몬이 주변 나라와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서 전략적인 결혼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천 명이나 되는 후궁을 거느리고 그 가운데서 또 많은 자식이 태어나고 그랬는데 이 르호보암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수많은 아들 중에 왕이 됐으니 참 스스로도 기쁘고 자랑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르호보암은 암몬 여인 나아마의 나아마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죠. 사십일 세에 왕이 됐습니다. 역대하에 따르면 그는 삼, 왕이 된 지 삼 년 동안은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믿었는데 삼 년이 지나가면서부터 우상을 숭배하면서 하나님을 떠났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르호보암이라고 하는 이 왕이 왕 위에 올랐을 때 그가 어떤 마음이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솔로몬이라고 하는 위대하고 걸출한 능력을 가진 왕의 아들로 태어나서 이제 그 왕의 뒤를 잇게 된 르호보암. 그가 왕이 된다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그에게 다가왔을까요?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 두 가지가 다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긍정적인 면을 찾아본다면 사실 르호보암이 왕이 됐을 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 더할 나위 없이 모든 것이 잘 갖춰진 나라였습니다. 이미 주변 나라와 평화 관계가 잘 유지돼서 나라가 위험에 빠질 일도 없었고 또 이런 외교 능력뿐만 아니라 거기에 맞는 군사력도 있어서 감히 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올 나라가 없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런 평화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 나라와 무역을 하고 또 중개 무역을 통해서 막대한 부를 거둬들였기 때문에 백성들은 아주 경제적으로 윤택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거기다가 국내적으로도 평화가 잘 정착이 되어서 정말 나라가 평안하고 뭐 더 이상 더 좋을 수가 없는 것이죠. 또 다른 긍정적인 면은 이런 나라의 평안과 능, 군사력, 경제적, 경제력을 바탕으로 해서 안정된 왕권이 형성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정된 왕권이라고 하는 것은 요소 요소에 거기에 걸맞는 능력을 가진 그런 인재가 잘 배치가 돼서 나라가 유기적으로 이렇게 잘 돌아가고 있다는 것이고, 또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솔로몬 왕이 오랜 시간 정성을 기울여서 조직을 정비했기 때문에 나라가 아주 뭐라 그럴까요? 역동성 있게 이렇게 돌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거기다가 더해서 솔로몬 왕이 너무나도 훌륭한 왕이었기 때문에 백성들이 왕을 바라볼 때 신뢰할 수 있었고, 또 왕이라고 하는 존재에 대한 신뢰감이 굉장히 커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을 때는 그런 안정과 그런 평화와 그런 번영과 부요함, 거기다가 왕에 대한 신뢰와 왕을 바라보는 어떤 존경심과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왕이 됐으니 이보다 더 좋은 상황에서 왕이 되는 경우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르호보암은 솔로몬의 뒤를 이어 왕이 됐다고 하는 것에 정말 그것을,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부정적인 면이 없지는 않습니다. 어떤 것이 있었을까요? 가장 큰 어려움은 아무래도 아버지 솔로몬과 비교된다고 하는 것이죠. 솔로몬 왕이 이렇게 뛰어난 왕이 아니었더라면 르호보암이 당연히 받을 수 있는 칭찬도, 아, 우리 왕이 참 잘한다 라고 인정될 수 있는 것도 아버지 솔로몬과 비교되기 때문에 칭찬을 받을 수 없는 경우가 생깁니다. 아, 솔로몬 왕은 이런 것도 하셨는데 뭐 이 정도 가지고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백성들은 르호보암 왕을 긍정적으로 평가해 주기보다는 자꾸 아버지 솔로몬과 비교해서 그가 잘 못하고 있다는 점들이 부각될 수가 있습니다. 좋은 평가를 받기가 어렵죠. 이것은 곧 백성들이 솔로몬 왕에게 가졌던 그런 기대를 르호보암 왕에게도 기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또 어려움이 뭔가 하면 아버지가 이룩한 것이 갖고 있는 영향력이 크다는 것이죠. 아버지가 임명해서 세운 사람, 아버지를 좋아해서 또 그 아버지를 따르고 있던 사람들의 어떤 세력, 혹은 아버지가 오랜 시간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어 놓은 어떤 조직이나 어떤 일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솔로몬이 죽은 이후에도 영향력을 미쳐서 르호보암 왕이 무언가를 하려고 할 때 그것을 못하게 하게, 못하게 하도록 브레이크를 걸거나 혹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르호보암 왕 자기 내면에서도 어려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내가 아버지처럼 잘해야 된다고 하는 부담감이죠. 그런 부담감 속에서 왕 노릇을 하게 되다 보면 이런 내적인 부담감이 자기도 모르게 난 아버지보다 왜 못하지? 라고 하는 열등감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열등감을 갖게 되면 그러면 아버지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미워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아버지가 이룩해 놓은 어떤 성과나 결과물들을 좋지 않게 평가하거나 혹은 그것들을 바라보면서 분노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니 르호보암처럼 좋은 상태에서 왕이 된 사람도 없고, 르호보암만큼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왕이 왕 노릇하는 경우도 없을 거다라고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인생의 모든 일에는 이렇게 양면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르호보암이 가졌던 이 상황처럼 모든 일에는 좋은 것과 나쁜 것, 밝은 면과 어두운 면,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기회에는 반드시 위험이 따릅니다. 기회라고 생각될 때가 사실은 가장 위험한 때입니다. 때로는 시, 위기나 시련이 우리에게 또 다른 기회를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힘들고 고통스럽고 어렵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우리 인생에 굉장히 가치 있는 도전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에서 우리가 겪게 되는 어떤 좋은 일, 나쁜 일, 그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좋은 일에는 보이지 않는 그 어두운 면을 볼 줄 알고, 불행하고 힘든 일 속에서는 그 뒤에 감춰져 있는 좋은 면, 밝은 면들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반대쪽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오늘 르호보암도 왕이 되었다라고 하는 기쁨에 도취되기보다는 사실은 그 이면에 있는 위험, 그 이면에 있는 도전을 인식하고 솔로몬 왕처럼 하나님, 제가 어떻게 이 힘들고 막중한 책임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르호보암의 지혜가 되어야 하는데 르호보암 왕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는 그냥 액면 그대로 자신이 왕이 됐다고 하는 것에 도취됐고, 그래서 아버지 솔로몬 왕이 오랜 시간에 걸쳐서 이룩한 일, 왕의 위엄과 왕의 어떤 권세 앞에서 백성들이 쩔쩔매는 그것을 왕이 되자마자 바로 실현시켜 보려고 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그는 자연스럽게 백성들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게 됐어요. 백성은 자신에게 복종해야 할 대상이지 자신이 보살피고 만져주고 섬겨야 할 대상으로 보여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솔로몬은 백성들을 섬기고 백성들을 어떻게 하면 잘 다스려서 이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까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는데 반해서 르호보암 왕은 무엇을 계승하고 무엇을 버려야 할지 아버지로부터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그래서 왕이 된 것을 그냥 누리기만 하려고 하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생각해보니 다윗이라고 하는 왕도 목동에서부터 한 나라의 임금이 되기까지 가장 낮고 천한 신분에서 가장 높고 귀한 신분에 이르기까지 그 인생 여정을 걸어오면서 백성들의 삶이 어떤 삶인가 하는 것을 잘 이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연약함, 백성들이 갖고 있는 그 삶의 고단함을 그는 충분히 이해했고, 그래서 왕이 되었을 때 백성들에게 선정을 베풀 수 있는 그런 왕이 되었습니다. 솔로몬도 아버지 다윗의 뜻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그는 왕이 되었을 때 매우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백성을 바르게 다스리기 위해서 그 바르게 다스릴 수 있는 통치력과 또 지혜를 갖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천번제를 드렸던 임금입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은 백성을 불쌍히 여기지도 않았고 백성을 섬기기보다는 그 위에 군림하려고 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죠.
경험도 지혜도 부족하다면 신중함이라도 갖춰야 될 텐데 그는 그마저도 없이 경솔한 모습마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북쪽의 열 개의 지파들이 나와서 아버지 솔로몬이 우리에게 메어 주었던 그 무거운 노동의 그 고역에서 풀려나게 해달라 이렇게 요청했을 때 이 백성들의 마음을 헤아려 주질 못합니다. 솔로몬 왕 시절에 했던 수많은 토목공사 속에서 북이스라엘의 여러 지파 사람들이 강제로 끌려와서 그 토목공사가 끝날 때까지 집에 가지도 못하고 때로는 그 공사를 하다가 죽어나가기도 하고 혹은 장애자가 되기도 하는 이런 불행한 일을 겪으면서 아, 그 북쪽 열 개 지파 내에서 이 강제 노역에 대한 강한 불만이 생겨났는데 르호보암은 그런 백성들의 힘들고 고단한 삶을 돌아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는 아버지와 함께 했던 지혜로운 신하들의 말을 듣기보다는 자기와 함께 자라나면서 왕이 된 르호보암에게 귀에 듣기 좋은 달콤한 말, 그의 마음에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교만하고 우둔한 말만 해줄 줄 아는 젊은 청년들을 자신의 주위에 신하로 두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말을 듣기 시작하죠. 지도자가 된다고 하는 것은 참 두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그만 일에도 우리가 지도자가 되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고, 먼저 내가 바로 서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를 돌아보고 성찰하고 성장시켜 나가야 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좋은 지도자가 될 수 있고, 이런 사람이 지도자가 돼야 고통받는 사람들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지도자는 다른 어떤 누구보다도 더 많이 기도해야 되고 더 많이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이 준 사람에게서 더 많은 것을 찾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르호보암 왕처럼 우리의 마음을 강팍하게 먹으면 안 되겠습니다. 내 자신의 사람들 앞에서 얼마나 잘나고 똑똑한 사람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기보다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잘 섬길 수 있을까를 찾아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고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더 많은 칭찬을 받을 수 있을까를 생각하는 것보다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의 그 원리대로 은혜를 베풀 수가 있을까를 생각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르호보암은 그런 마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북쪽 열 개 지파들이 왕에게서 마음이 떠나 돌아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조차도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인간의 연약한 몸을 입고 이 땅을 살아가셔서 우리와 같이 울고 우리와 같이 웃고 우리와 같이 배고프고 우리와 같이 추워하고 우리와 같이 더워하면서 우리와 같이 고통을 느끼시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셨고, 그래서 우리 인간의 가장 비참한 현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마저도 지고 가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뭔데? 그런데 내가 뭔데? 다른 사람들 앞에 군림할 수 있으며 다른 사람들 위에 서야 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억지 존경을 받아야 한다는 말입니까? 겸손하고 낮아진 사람 되기를 소원합니다. 섬기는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거기에 하나님 나라의 은혜가 있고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비결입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겸손히 우리의 마음을 무릎 꿇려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섬기듯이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 우리의 이웃, 우리 친구, 우리 교회를 하나님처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낮은 모습으로 하나님 나라의 아름답고 가치로운 일꾼이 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속에 끊임없이 일어나는 내가 주인 되고자 하는 마음, 하나님 앞에 높아진 마음, 그것을 무너뜨려 주시옵소서. 낮아지고 겸손한 사람 되어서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섬기는 사람 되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저희들 모두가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